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오늘은 말레이시아전에서 주의 깊게 볼 포인트는 무엇인지, 대략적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요르단에 이어 조별리그 이 위를 하고 있습니다. 요르단은 득실차 사, 우리나라는 득실차 이입니다. 간단하게 경우의 수 없이 결론만 말씀드리면 우리가 조별리그 일 위를 했을 때 일본과 만날 가능성이 가장 높고, 우리가 이 위를 한다면 사우디가 유력합니다. 혹시나 조별리그 삼 위를 한다면 이라크 또는 카타르와 붙게 됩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마지막 경기를 두 가지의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조별리그 순위에 상관없이 최고의 경기를 만드는 겁니다. 지난 요르단전에서 보여준 경기 내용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바레인전 역시 전반전 경기 내용은 답답했죠. 그래서 마지막 말레이시아전 때 경기 완성도를 높이며 최대한 다득점을 노리는 관점으로 경기를 치를 수 있겠죠. 두 번째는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플레이를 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우승입니다. 큰 그림을 그리고 주전에게 휴식을 부여하는 거죠. 그리고 일, 이 차전에서 경고를 받은 선수 중 핵심 선수가 있으면 이번 경기를 쉬게 해주면서 십육 강전에 경고 누적으로 인한 출전 정지 징계를 피하게 할 수도 있겠죠. 저는 이 두 가지 관점에 따라 경기를 대하는 게 달라질 수 있으므로 한번 나눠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내적으로 최고의 경기를 만들기 위한 관점입니다. 바레인전 전반, 요르단전 전반에 우리는 답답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흔히 말하는 U자 빌드업을 많이 했는데요. 경기를 보면 박용우에게 한두 명이 무조건 붙어 있습니다. 수비라인부터 박용우에게 전진 패스가 갈 수 있어야 중앙에서 빌드업이 되는 우리 팀인데, 상대는 한두 명의 박용우 대인마크로 손쉽게 우리 빌드업을 측면 쪽으로 몰아내고 있습니다. 이때 황인범과 김민재가 어느 정도 힌트를 보여줬습니다. 김민재가 전진 패스 능력도 좋으니까 나오는 장면인데요. 황인범이 전방 쪽에 있다가 공을 받아주러 반칸 정도 내려가 줍니다. 이때 김민재가 사이로 전방 패스를 찔러줍니다. 박용우 쪽에 대인마크가 붙어있으니까 황인범이 순간적으로 위치 변화를 가져가주면서 센터백으로부터 패스를 받아줄 수 있습니다. 황인범은 상대 선수들에게 금방 둘러싸이지만 파울을 얻어냅니다. 저는 이 장면이 어떻게 보면 힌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민재라는 전방 패스 좋은 수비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을 라인 사이에서 많은 움직임을 가져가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를 만나는 팀은 수비 상황에서 대부분이 두세 줄 수비를 구성하게 됩니다. 이런 수비의 장점은 전체적인 대형을 같이 움직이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상대의 공격을 함께 막아낼 수 있는 장점이 있죠. 하지만 이 대형의 구성이 컴퓨터가 아니고 사람이기 때문에 대형은 구십 분 내내 칼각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좌우로 패스를 돌리다 보면 라인 사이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이때 저 라인 사이 공간에 선수들이 얼마나 유기적으로 배치되어 움직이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이 되겠죠. 근데 이때 일렬로 서 있는 게 아니고 아까 황인범처럼 가끔씩 내려와주면 더 좋겠죠. 실제 장면에서도 좋은 장면이 나오는데요. 설영우가 오른쪽으로 넓게 벌려주면서 이강인이 오히려 중앙에서 볼배급을 하는 상황이 형성됩니다. 이때 바레인 선수들의 간격이 아까보다 훨씬 쪼그라들었습니다. 매우 밀집된 공간에 열 명이 뭉쳐있죠. 이때 이강인은 두 가지 선택지를 얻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가운데로 선수들이 몰리면서 사이드 쪽에 비어있는 선수가 발생합니다. 이강인은 여기에 킥을 충분히 넣어줄 수 있는 선수죠. 만약 이쪽에 킥이 들어간다면 바레인 선수들은 대형의 중심을 아래쪽으로 옮겨야 할 겁니다. 이강인의 킥이라는 발 휘두르는 동작 하나로 상대 선수 열 명의 체력을 소비시키는 거죠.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또 하나는 이강인이 가운데 쪽 황인범을 보고 패스하는 겁니다. 아까 라인 사이에 공간이 생긴다고 했고 그 틈을 이용하는 거죠. 실제로는 이강인이 황인범 쪽을 선택했고 황인범이 공을 받고 이재성에게 넘겨주면서 라인 사이 공간을 공략하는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심지어 이런 장면들이 지금 우리가 답답했다고 생각하는 바레인전 전반에 나온 장면들입니다. 상대가 체력이 빵빵한 전반에도 얼마든지 해법이 있다는 거죠. 좋은 장면 하나 더 보겠습니다. 조규성이 한번 받으러 내려와주면서 상대 센터백이 따라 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센터백이 나가서 생긴 뒷공간이 생기게 되고 이때 off the ball이 좋은 손흥민이 이 공간을 사용하려고 뛰어갑니다. 여기서 조규성이 한번 버텨주고 뒤로 리턴만 나가주면 큰 기회를 맞을 수 있죠. 조규성도 피지컬 좋고 등지는 플레이가 능하니까 조규성의 장점도 살려줄 수 있고요. 이게 조규성, 손흥민 투톱을 사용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좋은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문제점은 바로 박용우의 고립 문제입니다. 방금까지 말씀드렸던 부분과도 맥락을 같이 하는데요. 빌드업 시 황인범이 올라가면서 우리나라는 수비와 공격 라인 간의 단절이 일어났습니다. 이 단절을 연결해줄 사람이 박용우밖에 없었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여러가지 방법을 떠올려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황인범을 많이 올리지 않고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정 황인범을 공격적으로 사용하고 싶다면 반칸 정도만 올려주는 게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아니면 설영우 또는 김태환을 와이드하게 벌리고 이강인을 안쪽으로 개입시켜서 빌드업에 관여하게 만드는 겁니다. 소속팀 파리에서도 mezzala 역할 및 중앙 빌드업 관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강인에게 익숙한 역할입니다. 그리고 한자리에만 계속 있는 것보다 부분적으로 계속 위치를 비트는 게 상대의 수비 밸런스나 대형을 깨트릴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아니면 투톱 집착을 버리고 손흥민을 왼쪽 윙어에 배치하고 이재성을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이재성이 이선에서 수비적인 기여도 좋고 활동량도 많으니까 박용우의 고립을 해소해주는 한 가지 방법이 될 수도 있겠죠. 이건 제가 이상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지난 일, 이 차전에서 실제로 경기에 나왔던 빌드업 대형들입니다. 즉, 우리가 실제로 경기에서 실제로 활용해 볼 수 있는 장면들이고, 이 다양한 대형들을 경기 중에 많이 바꿔가며 사용할수록 완성도 높은 빌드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황인 큰 그림 그려보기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우리 풀백 쪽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현재 정상인 설영우를 제외하고 다 부상으로 보여집니다. 김태환은 종아리 근육 쪽에 불편함을 느끼고 있고, 이기제는 햄스트링 부상, 김진수는 회복 중이며 십육 강전 정도에 출전할 수 있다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김영권이 왼쪽 풀백으로 출전하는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혹은 이순민이 풀백을 뛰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순민이 왼쪽 풀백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유사시 쓰리백으로 전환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는 경고도 문제입니다. 오현규와 황인범은 요르단전에서 경고를 받았고 박용우, 손흥민, 조규성, 이기제, 김민재는 바레인전에서 경고를 받았습니다. 문제는 경고가 사 강 진출 시에 초기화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황인범이 말레이시아전에서 경고를 받으면 십육 강전에서 뛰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손흥민이 십육 강전에 경고를 받으면 팔 강전에 못 뛰고 김민재가 팔 강전에 경고를 받으면 사 강전에 뛰지 못합니다. 즉 우리나라는 요르단전에서 경고를 한 장씩 더 받아서 털어냈어야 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일곱 명은 다음 경기 십육 강전, 팔 강전 셋 중에 하나라도 경고를 받으면 토너먼트 경기에서 한 경기는 쉬어야 합니다. 분명히 경기 중에 경고가 필요한 상황이 올 텐데 세 경기가 묶이는 건 좀 뼈아픈 상황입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스쿼드적으로 좀 빡빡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조별리그 일 위를 하면 일본, 이 위를 하면 사우디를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래도 일본보단 사우디를 만나는 게 낫죠. 어차피 우승할 거면 대진은 신경 쓰지 말아야지 라는 말이 있죠. 여러분은 이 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생각합니다. 호주는 이천십오 년 우리와 같은 조에 편성되었습니다. 우리에 밀려서 조별리그 이 위로 진출했지만 결국 우승했습니다. 메시의 아르헨티나 역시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에서 사우디에게 첫 경기 이 대 일로 패배했습니다. 하지만 우승했죠. 지금 당장 조별리그 일 위를 하지 못하면 자존심은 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훨씬 더 중요한 건 우리의 최종 성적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말레이시아전에서 주전 멤버 전원을 투입해서 총력전을 펼친 뒤 다득점 승리로 조별리그 일 위를 달성했다고 생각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십육 강은 일본, 팔 강은 이란, 사 강은 카타르가 유력합니다. 조별리그 일 위라는 타이틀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봤을 땐 상당히 부담스러운 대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위로 진출한다고 가정했을 때는 대진이 한층 수월해집니다. 십육 강 사우디, 팔 강 호주, 사 강은 이라크나 유에이이가 유력합니다. 그래서 부분적 로테이션을 사용해서 경기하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가도 우리는 이득을 챙길 수 있습니다. 경고 트러블이 있는 김민재, 손흥민, 황인범 등 일부 선수에게 휴식을 준다면 십육 강에서 경고 누적으로 못 뛸 일은 없습니다. 설령 주전 없이 다득점을 만들어서 일 위를 만든다고 쳐도 앞으로 있을 일본, 이란, 카타르와의 경기에 더 좋은 컨디션으로 주전들이 싸울 수 있죠. 설령 다득점 조건을 맞추지 못해 이 위로 진출한다고 해도 대진표상에서 일 위 진출보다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가정은 순전히 결과 위주의 관점입니다. 당연히 조별리그 일 위로 올라가서 일본, 이란, 카타르 다 박살내고 우승하는 게 가장 낭만있고 그림도 좋습니다. 하지만 아시안컵에서 우승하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고 십육 강 이후를 본다면 로테이션 돌리는 것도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관점에서 말레이시아전을 어떻게 치르면 좋을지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요르단전에 고전을 했지만 대회 초반에 그런 경험을 한 게 오히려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 경기에서 보여준 강점은 살리고 약점은 보완해서 경기를 거듭할수록 좋은 경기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비슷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